안녕하세요, 컴퓨터입니다. 어, 새로 지인에게 받았다고 하는데요. 음, 컴퓨터 사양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메모리가 십육 기가나 되고, 그런데 화면이 안 나온다고 연락을 받았어요. 막상 출장을 가보니까 설치도 안 돼 있어 가지고, 어, 우선은, 어, 컴퓨터 위에 모니터를 올리고, 어, 책상 위에 컴퓨터를 올려서, 어, 대충 설치를 하고 이제, 어, 점검을 했는데요. 아마도 이동을 하면서 이 그래픽 카드가 살짝 빠져 있었나 봐요. 어, 옆에서 보고 계셨는데, 어, 세게 누르니까 뚝, 아니, 그러니까 딱 하고 들어가는 게, 그러니까 이렇게 소리가 들렸어요. 그러면 이유는 아시겠죠? 그래픽 카드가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후에는 이제 화면은 잘 나왔어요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이 이걸 그냥 주시면서, 어, 윈도우도 완전히 삭제를 해버렸나 봐요. 그러니까 포맷을 한 거죠. 그러니까 하드디스크 자체를. 그래서 포맷도 다시 해야 했고요. 어, 바이오스 상태도 이제 좀 설정을 했어야 되는데, 그냥 꽂아 가지고 인식되는 거는, 부팅이 되는 건 아니죠. 어, 시큐리티 옵션을 설정을 해서 거기서 씨디롬 부팅이 되게끔 만들어 줘야 돼요. 설치는 잘 되고 있고요. S, 기존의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고 계시고, 메모리가 십육 기가, 어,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사 세대인가, 어, 그럴 건데, 음, 우선은 그 당시에는 굉장한 컴퓨터였죠. 이 정도 사양이면. 뭐 지금이야 이제 조금 낫다고 보면 낫을 수도 있는데, 그래픽 카드도, 어, 지포스 오오공 티아이, 어, 웬만한 게임은 돌아가긴 하는데요. 이제 최신 쓰리디 게임으로 이제 고사양 게임은 안 돌아가겠죠. 그런데 어린애들이 마블이나 이런 간단한 게임 하기에는, 어, 남아도는 사양이죠. 드라이버도 하나하나 일일이 설치를 해드렸고요. 어, 문제될 소지는 없었어요. 그리고 컴퓨터 상태도 너무 좋아가지고, 어, 알고 보니까 이 컴퓨터 주신 분의 아들분이, 어, 컴퓨터 업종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아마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고요. 어, 접촉 불량은 이동 중에 좀 심해서 있었을 뿐이지, 어, 메모리가 네 개 있다고 해도 그렇게 접촉 불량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았어요. 그리고 혹시라도 일어난다고 해도, 어, 제가 하던 방법을 알려드리고, 어, 적절하게 조치를 해드렸어요. 그런데 진짜 빨라요. 음, 제 컴퓨터는 이제 팔 세대인데, 어, 그래픽 카드도 이제 약간 위에 있긴 한데, 제 컴퓨터 속도하고 비슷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그 아들분, 아들님, 그 여기 사용자 아들분이, 아들이 와가지고, 어, 컴퓨터 사양이 높냐고 뭐뭐 해도 되냐 물어보는데 다 된다고 우선은 말을 해놨는데요. 인터넷도 잘 되고요. 그리고 설치 장소도 어, 마땅치가 않아 가지고, 어, 이렇게, 어, 모니터 앞에, 그러니까 컴퓨터 본체, 그러니까 책상이 넓었어요. 그래서 모니터를 컴퓨터 앞으로 이렇게 해놓고 선 정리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지었어요. 어, 잘 돌아가니까, 그리고 좋아하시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아부 아닌 아부를 했는데, 솔직히 어떤 지인분이라고 해도 진짜 친하지 않으면 이 정도 컴퓨터 사양은 안 주거든요, 공짜로. 그만큼 사람이 좋다는 거겠죠.